여러분, 썸네일 다들 보셨나요? 오늘은 저랑 직각어깨 만드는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평소에 등 어깨가 굽어서 또는 어깨 라인이 예쁘지 않아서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운동과 스트레칭 꼭 함께 해주세요. 동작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동작은 총 4가지 동작이고 마지막에 스트레칭까지 하나를 더 붙일 거예요. 4가지 동작하고 마지막 스트레칭 하면 오늘 운동은 끝나고 어떤 동작인지 먼저 동작 시범 두 번씩만 하고 바로 딱 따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 만세. 만세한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리고 만세, 구부리고 만세. 두 번째 동작 옆으로 나란히 니은 옆나란히, 니은 옆나란히. 세 번째 동작 팔꿈치 구부려서 옆구리 옆에 붙이고 옆으로 열고 어깨 모으고 열고 모으기. 네 번째 동작 연 상태에서 조이고 조이고 조이기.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이고 마지막 마무리 스트레칭은 시범 없이 조금 있다가 바로 같이 따라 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우리 바로 들어가 볼 건데, 자, 이 네 가지 동작들을 다 15번씩 바로바로 저랑 같이 따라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동작, 편안하게 선 상태에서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를 할 건데요. 앞으로 나란히 하셨을 때 팔이 이마보다 높으면 안 돼요. 팔이 이마보다 높으면 어깨가 올라갈 수 있으니 이마 살짝 앞에 팔 나란히 해주시고요. 자, 주먹을 꽉 쥔 상태에서 두 주먹을 붙여주세요. 자, 붙이는 것까지 하셨죠? 어깨 끌어내리고 갈비뼈 튀어나오지 않게 복부 힘 딱 주고. 자, 첫 번째 동작 W 만들었다가 나란히, W 만들었다가 나란히예요. 자, 바로 15개 갈 거예요. 준비. 가요. 마시며 나란히. 한 번 더. 둘. 조이고 and 나란히. 셋. 뻗고 넷. 호흡은 불편하면 반대로 해주셔도 돼요. 다섯. 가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여섯. 팔꿈치를 옆구리 옆에 붙였다가 뻗을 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일곱. 복부 힘 계속 유지하세요. 여덟. 어깨 올라가지 않게. 아홉. 나란히. 열. 나란히 할 때 주먹 딱 만나고. 11. 조이고 and 나란히. 12. 내쉬며 W and 뻗고. 13.
뻗고 14, 점점 땀이 나죠? And 마지막 15, 후, 배도 계속 힘주고 옆구리 꽉 조이고 W 만들었다가 and 뻗고 팔 투. 팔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살짝 주물러 주시고 바로 두 번째 동작 잠깐 보여드릴 건데, 두 번째 동작은 주먹이 정면 본 상태에서 니은 정면, 주먹 하늘 정면 이건데 이것도 15번 갈 거예요. 자, 다시 준비 자세 잡고 복부 힘. 자, 두 손 옆나란히 손바닥 앞에서 주먹을 꽉 쥐고요. 마찬가지 내쉬는 호흡에 W 만들 건데 이때 주먹 하늘로 바뀌어요. 자, 준비. 15개 가요. 하나, 니은 마시면 옆으로 뻗고, 둘, 뻗을 때 팔 높지 않게 어깨보다, 셋, 꽉 조여요. 이때 and 뻗고, 넷, 후, 이때 조일 때 팔꿈치랑 옆구리가 살짝 만났다가 떨어져요. 다섯, 옆나란히, 여섯, 뻗고, 일곱, 제자리, 여덟, 쭉 조일 때 손바닥 하늘이에요. And 앞에 보고 손 주먹, 아홉, 뻗고, 열, 가져오면서 어깨 말리지 않게 열고 뻗고, 11, 옆나란히, 12, 점점 땀이 나죠. 13, 힘들어도 조금만 참아볼게요. 14, 몸 점점 삐뚤어지지 않게 체크하면서 15, 뻗기. 자, 세 번째 동작은 여기서 열고 제자리, 열고 제자리인데, 자, 팔이 아프시더라도 이제 두 동작밖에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참으면서 우리 바로 준비 자세 잡아볼 건데, 그 자리에서 겨드랑이를 딱 조이고요. 겨드랑이가 지금부터 떨어지면 안 돼요. 겨드랑이 지폐를 딱 껴놨다 생각하고 돈 빠지지 않게 조이고요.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주먹을 꽉 쥐어줄 거예요. 자, 이때 팔꿈치도 조이고 겨드랑이 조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동작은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여기서 접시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 주먹 위에 접시를 옆 사람한테 돌려서 보냈다가 제자리, 돌려서 보냈다가 제자리, 이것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니은 제자리, 니은 제자리예요. 자, 얘도 15개. 자, 준비. 주먹 꽉, 겨드랑이 조이고 가요. 하나, 후, 옆 사람한테 접시 보냈다가 겨드랑이 조여놓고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둘, 니은 보내면서 어깨 활짝 열어주세요. And 풀고 셋, 후 쭉 늘렸다가 and 제자리. 넷, 후 이때 가슴이 같이 마중 나가지 않게 조심. 다섯, 후 몸통은 움직이지 않게 복부 힘 꽉 잡고 and 제자리. 여섯, 후 어깨 활짝 열어주세요. 겨드랑이 조이고 and 제자리. 일곱, 후 마시며 돌아오고 여덟, 주먹이 위로 올라가신 분은 없겠죠? 아홉, 후 계속 같은 라인에서 주먹이 움직여요. 제자리. 열, 겨드랑이 떨어지지 않게 5개 더. 11, 마시며 돌아오고 12, 제자리. 13, 팔 삐뚤어지지 않게 체크하면서 14, 조이고 15, 아니, 풀고 15, 후 이때 조이면서 자, 여기서 마지막 동작 안 쉬고 풀고 팔꿈치 옆구리 조이고 풀고 조이기. 완전히 팔꿈치 펴지 않게 15개 바로 연결할게요. 가요. 마시고 둘, 조이고 셋, 넷, 살짝살짝 다섯, 거의 나만 알게끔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완전 피지 말고 열, 하나, 열, 둘, 열, 셋, 열, 넷, 15. 자, 힘들죠? 어깨를 이렇게 한번 돌려줄게요. 스트레칭 가기 전에. 자, 마지막 스트레칭이 남았어요. 자, 반대로 이번에 안으로도 한번 돌려주세요. 팔이 아프신 분들은 팔도 살짝 주물러 주시고, 자, 마지막 마무리 스트레칭만 하고 끝낼 건데 벽을 옆에 두고 서주실 거고요. 자, 오른손을 구부려서 벽에 딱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니은자로 벽에 딱 붙인 상태에서 자, 한 손은 손허리, 그리고 오른다리 또는 왼다리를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마시며 다리는 안 움직이고 상체, 누가 앞에서 멱살을 잡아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가슴만 앞으로 쭉 밀었다가 내쉬며 제자리예요. 다리는 거의 고정, 상체만 앞으로 밀어서 가슴 앞쪽 늘렸다가 제자리예요. 자, 얘 세 번만 가볼게요. 아, 다섯 번만 가볼게요. 자, 마시며 가슴 앞으로. 이때 가슴과 어깨를 연결하는 근육을 쫙 늘려줬다가 돌아와요. 한 번 더, 둘. 충분히 늘려주세요. 말린 어깨 쫙 핀다 생각하고.
제자리. 한 번 더. 셋. 쭉 가슴 앞으로 누가 멱살 잡아당기고 있다 생각하고 and 제자리. 얘는 계속 붙여놔요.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넷. 쭉 앞으로 마시며 늘렸다가 어깨 올라가지 않게. 다섯. 앞으로 쭉 늘린 상태에서 이렇게 가슴만 앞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5초만. 돌아오고 반대쪽 바로 갈 건데 마찬가지 니은팔을 만들어서 손바닥과 팔, 팔꿈치를 완전히 붙여주세요. 팔꿈치와 어깨는 일직선이에요. 이렇게 니은을 딱 만들어서 붙이고 한 손 손허리, 한 다리 뒤로 보낸 상태에서 자, 여기서 5개 천천히 마시며 가슴 앞으로. 느낌 안 온다 하시면 벽 쪽으로 살짝 돌아서 이렇게 눌러주셔도 돼요. 내쉬며 제자리. 한 번 더. 둘. 앞으로 갔을 때 자극이 안 온다 하면 살짝 몸을 팔이 있는 쪽으로 쭉 기울였다가 돌아오셔도 돼요. 셋. 마시며 앞쪽 가슴 쫙 늘렸다가 넷. 쭉 한번 어깨 활짝 폈다가 제자리 마지막. 다섯. 쭉 밀어놓은 상태에서 5카운트만 쉴게요. 제자리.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저랑 직각 어깨 만드는 운동을 해봤어요. 요즘은 컴퓨터랑 휴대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어깨가 굽고 등이 굽으시는 분들이 많죠. 자, 이런 분들은 꼭 마지막에 했던 스트레칭과 오늘 했던 운동들을 해주시고요. 곧 드레스를 입어야 되는 예신분들도 이 동작, 이 루틴대로 쫙 한번 한 달 꾸준히 매일 한번 해보세요. 몸이 점점 달라지는 변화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에 다른 운동 다시 가져올게요. 안녕!
영상이 도움되셨다면